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이백구십 면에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의 말씀으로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 이백구십 면에 있습니다. 우리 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같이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귀한 시간 주님의 전에 나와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베스트 성경대학 수료식이 있는 날이고 또한 이천이십오 년 이 시간을 통해서 이천이십오 년을 돌아보고 또한 남은 삶을 남은 시간을 또 준비하는 시간이 될 거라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나와 예배할 수 있는 이유가 우리가 매주 나누고 매일 나누는 말씀이지만 바로 그리스도 예수로 인해 이 자리에 나왔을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전의 삶에서는 죽을 수밖에 없는 영혼이었으나 하나님 말씀으로 이제는 우리가 섰고 이제는 성도된 자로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성도란 그리스도의 성품을 따라 우리가 살아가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성품을 요약을 하자면 갈라디아서에 나오는 성령 아홉 가지 열매를 빗대어 그 말씀을 우리가 붙잡고 붙잡고 바라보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그리고 충성과 온유와 절제의 모습이 바로 예수의 성품이 되고 우리 역시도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예수님을 만나 변화된 삶으로 우리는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아간다고 하는데 아이러니하게도 우리는 여전히 화를 내고 있고 여전히 부서지고 관계 때문에 힘들어하고 또한 성령의 능력은 내, 내 삶에 흐르지 않는 것 같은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분명 기도하고 말씀 묵상하고 봉사도 하고 심지어 금식까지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매주 나오는 성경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그것을 가지고 체크하면서 예, 졸지 말라고 <laughs> 예, 우리는 매일 이렇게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내면의 진짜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것일까요? 왜 계속 화를 내고 부딪히면서 그런 모든 문제 속에서 살고 있을까요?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났다고 말을 하는데 이전의 삶과 지금의 삶 변화된 것 같은데 변하지 않는 삶을 우리는 매일매일 경험을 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 그것은 성경에 보니 바로 겉사람이 깨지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에 보니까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그건 그냥 한 알이 그대로 있다고 말을 합니다. 한 알의 밀알이 죽어야 그 열매를 풍성히 맺는다고 하는데 오히려 그 열매, 내가 살고자 하니 열매가 맺지 않고 나만 사는 결과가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비유를 가지고 죽어야 산다고 말하며 역설적 원리를 전하고 있습니다. 밀알이 땅에 떨어져 속껍질이 깨지지 않으면 생명은 절대로 나오지 않는 것입니다. 겉사람, 여기서 나오는 겉사람이란 그럼 대체 무슨 말이냐? 바로 자아입니다. 내 생각입니다. 내 감정입니다. 자존심입니다. 내 고집스러운 생각입니다. 내 계획입니다. 모든 걸 내 중심으로 계획했던 것들로 인하여 이루어진 그것들이 바로 겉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속사람이란 무엇일까요? 바로 성령이 내주해 주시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겉사람으로 살고 계십니까? 아니면 속사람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통해서 우리가 살고 계십니까? 간혹 이런 얘기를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어, 또 다른 계획이 있기 때문에 내려놓아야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때 어, 많은 이들이 고민하고 또 염려하고 또 과감한 결단을 해야 될 필요성이 있지요. 근데 아이러니하게 내 계획과 달리 교회에서 요구하는 거, 사회에서 가정에서 요구하는 거, 또한 이런 내가 원치 않는 것을 요구할 때가 있습니다. 이때 우리는 어떤 모습을 선택을 해야 될까? 아마 대다수가 아, 그래도 내 자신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겠다고 우리는 다짐하고 돌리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이는 그렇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년 동안 계획하고 준비하였기 때문에 이렇게 간다고 말하는 분도 계세요. 그건 무엇이 정답이냐? 그건 저는 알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성령께서 내주에 계시고 그분을 통해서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다만 겉사람에 머물러 있는 사람은 제가 말씀드릴 드릴 수 있는 것은 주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과 부딪히고 성결에도 상처를 주며 사역을 해도 나만 드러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반면 겉사람이 깨지면요, 온유와 순종과 용납과 용서의 삶을 살 수 있는 것이지요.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에덴 동산을 만들었고 육 일째 사람을 만나와 최초의 사람 아담을 통해서 에덴 동산을 다스리게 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원죄를 짓기 전에 아담의 모습은 어땠을까요? 그곳에서 평안했습니다. 그리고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그 아담에게 이 사탄이 와서 요구를 요, 이 얘기를 하죠. 이 하나님이 먹지 말랬던 저걸 먹으면은 죽지 아니하고 하나님과 같아질 거야.
그 말에 이 원죄가 생기면서 결국은 선악과를 따먹고 저는 사망하게 됩니다. 즉 아담에게 죄가 들어오면서 교만과 불안과 두려움과 욕심과 이기심과 핑계를 가지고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보세요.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는 평안했던 그가 하나님과 같아지고 싶다는 마음, 교만한 마음, 욕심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게 된 겁니다. 그는 하나님이 이제 운행하시면서 내려왔을 때 언제나 떳떳하게 하나님 앞에 섰던 저가 이제 나무 뒤에 숨어가지고 하나님을 피하는 걸 바라보게 됩니다. 두려움이 생겼다는 것이죠. 또 죄가 발견되니까 우리가 우리 같으면 아마 아, 내가 이렇게 잘못했습니다 하고 얘기를 했을 것인데 이 아담은 뭐라고 했습니까? 하와 때문입니다. 저 여자 때문입니다. 남 핑계를 댑니다. 그 과정 속에는요, 회개의 모습이 없습니다. 이처럼 죄로 둘러싸인 자들은 아 의인의 흉내를 낼 뿐 이기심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선민 이스라엘. 선민 이스라엘은 자기가 의로워서 선민이 된 게 아니라 하나님의 택정하여 주의 백성이 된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날마다 새로워지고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되는데 그 은혜가 너무 당연시 여기다 보니까 다른 쪽으로 눈이 돌아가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함과 하나님 주신 은혜를 망각한 채 그는 그 은혜를 당연시 여기고 더 많은 것을 탐하기 위해서 다른 신들을 섬기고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이 왕이 되었다고 말을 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망각한 채 살아갔던 자가 선민입니다. 과유불급이라는 말이 있어요. 이 말은 정도를 지나쳐 모자란 것만 못하다는 겁니다. 그리하여 그 결과 그들의 그들은 심판을 받았지만 그 심판의 과정 속에서 그들은요, 내가 무슨 죄를 지었는지도 깨닫지 못합니다. 그 과정 속에서도 남 탓을 하는 모습이 바로 선민 이스라엘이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심판이 끝나고 난 뒤에 그들은 어떤 모습으로 살았습니까? 죄를 깨닫지 못하니까 하나님께 구원해달라고 부르지었을 적 몰라 지었을 적 죄를 깨닫지 못하고 회개하지 않는 삶을 살다 보니까 또 다른 죄를 반복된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매년 절기를 지키며 아침과 저녁으로 번제를 드렸던 자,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그와 동행했던 자가 선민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자아를 깨뜨리고 거듭난 삶을 살고 계십니까? 다른 사람이 아니라 저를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말씀에 저를 비추어 보았습니다. 매일 새벽을 깨워 예배하고 찬양을 하고 교회에서 섬긴다고 말하던 저를 돌아보니 저는 이 선민과 다를 바 없는 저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나도 모르게 남들과 비교하고 욕심과 거짓과 탐심과 간음을 하고 있는 저의 모습을 바라보았습니다. 여건에 따라 변화되는 나의 감정, 그리고 변화되는 믿음의 고백, 타협하며 살아가는 내 제 자신을 바라보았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어떻습니까? 골로새 삼 장 오 절에 보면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라. 즉 탐심의 마음, 우상숭배자로 제가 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런 나에게 말씀을 하세요. 이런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거듭남을, 거듭남 삶을 살아야 된다. 그렇다면 하나님께 모든 걸 거듭나기 위해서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하나님께 맡겨야 된다는 걸 우리는 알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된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근데 입술의 열매를 우리가 기도하는 것도 우리의 의지대로 하는 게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기도할 때 능력이 나타나는 겁니다. 봉사도 마찬가지고요. 또한 모든 일을 주님께 의탁했을 때 그 일은 순조로워지고 하나님께 영화스러운 모습으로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것을 내 의로 드러내게 되면 어느 순간에 나를 드러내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모든 걸 맡겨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맡겨야 되느냐? 이게 매우 중요한 거예요. 근데 이 말을 다시 돌려 말하면요, 우리가 맡긴다고 내 의지로 맡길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은 성경은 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성경은 전적인 은혜라고 했거든요. 내가 믿고 싶어도 믿을 수 없는 게 하나님이고 내가 무언가를 하려고 해도 할 수 없는 게 하나님의 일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 우리에게 주어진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특별히 택하여 우리를 통해서 영화, 영광을 받기 위해서 우리를 세우셨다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오늘 이 자리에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 예배자로서 또한 특별히 봉사자로서 전도자로서 그 일을 마지막까지 충성된 종으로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즉 어떻게 맡겨야 되느냐, 이것을 다시 말하자면 우리의 자아를 어떻게 하나님이 깨트리겠느냐. 내 마음속에 내 주인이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느니 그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했던 그 말씀에 내 주인, 내 마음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그리스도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주님께서 나를 만지셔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만지느냐? 보면은 성경에 보니까 일반 계시와 특별 계시를 통해서 만지신다고 말을 합니다. 일반 계시란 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자연 환경 모든 것들이 일반 계시요, 특별 계시는 바로 말씀입니다.
그러면 일반 계시, 자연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깨트려 주신다는 거예요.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의 말씀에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하다고 말합니다. 정말 말도 안 되죠. 고난이 어떻게 저에게 유익이 됩니까? 고난은 고난일 뿐입니다. 그런데 성경은요, 고난을 통해서 유익이 돼요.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고 합니다. 이전의 삶 속에서 내가 무너지고 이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의탁하는 삶을 살게 된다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즉, 내가 너무 단단하니까, 겉사람이 너무 단단하니까, 내 자아가 너무 단단하니까 하나님은 환경이라는 망치를 통해 우리를 다루시는 겁니다. 워치만니는요, 이런 얘기를 했어요. 하나님은 환경을 통해 우리를 부수나 멸하지 않고 새롭게 만든다. 맞습니다. 하나님은 환경을 통해 우리를 넘어뜨린 게 아니라 거듭난 주의 자녀가 되게끔 만들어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어렸을 때부터 자라온 모태신앙도 있지만 신앙생활하면 신앙 하나님을 알지 못했지만 간 이 체험을 통해서 만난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데 모태신이나 모태신앙이나 간증 이 체험신앙이나 비슷한 루트가 뭐냐면요, 어느 순간에 하나님을 만나는 점이 있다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하나님을 만나는 게 아니라 어느 점에 하나님의 나를 만지시고 회복시키는 점이 있다는 겁니다. 그것을 인생의 전환점, 터닝 포인트라고 말을 하는데 그 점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어떤 사람의 크고 작음의 차이지 그 환경을 통해서 만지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난 그 시점이 환경을 통해서 주어진 그 만남을 통해서 우리는 깨달았다면은 이전의 것을 과감히 버려야 하는 거예요. 이 거듭남은, 이 겉사람은 온전히 버려졌을 때, 버렸을 때 속사람이 바로 성령이 임재, 저를 임재, 성령의 임재 가운데 우리가 거듭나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바로 특별계시 말씀 앞에 자아가 깨지는 거예요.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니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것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골수를 쪼개기까지 하며 마음과 생각과 뜻을 감찰한다고 했습니다. 조직신앙에서 이 하나님 말씀을 살았던 이 말씀을 바로 일루미네이션이라고 조명이라고 말을 해요. 즉 성령의 소명은 겉사람을 드러내고 속사람을 일깨우는 작업을 합니다. 즉 말씀이 우리를 정화시키는 겁니다.
말씀은요, 내 속에 숨겨진 교만과 감정을 이기심을 드러내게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버리게 하고 하나님 말씀으로 회복되게 하는 겁니다. 우리가 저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성경의 고린도전서 십삼 장의 말씀 사랑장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근데 이 말씀에 보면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소리나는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히 있어 모든 비밀과 지식을 알지라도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랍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분명한 은사를 주셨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자 했는데 그 가운데 그 교회의 중심인 사랑이 없으면은 꽁 꽹과리처럼 아무 없, 의미가 없다고 말을 해요. 그러면 그것이 언제 깨닫게 되느냐? 말씀 앞에 섰을 때 깨닫게 된다고 말합니다. 십이 절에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지만 그때는 주께서 나라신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그 당시에 거울은요, 청동기 거울로서 잘 보이지 않습니다. 형태만 아른아른 보이는 거울이었어요. 그런 거울로 보이기 때문에 은사에 머물러 있는 내가 체험한 그거로만 끝나는 자들은 그것에, 그것이 전부인 양 어린 신앙으로 멈춰 있습니다. 내가 알고 있는 지식에서 멈춰 있는 겁니다. 그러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말씀이 어느새 내 삶의 주가 되었을 때, 말씀이 누구예요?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빛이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시고 말씀이 내 속에 주인이 되게 되면은 내가 거듭나게 되고 잘못된 것을 정화되며 회개의 삶을 살게 된다는 것이지요. 이것을 하나님은 말합니다. 지금 이천이십오 년 마무리 시점에서 왜 갑자기 뜬금없이 자아를 깨뜨린다는 얘기를 했을까? 이천이십오 년도의 삶은 어찌 보면은 다사다난한 해였을 것입니다. 각자의 다른 사 다 웃고 있지만 다 각자의 형편대로 어려움을 겪은 사람도 있고 어떤 힘든 부분도 있었을 거예요. 근데 이 과정 속에서 하나님은 나를 더 단단하게 만드시고 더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셨을 겁니다. 또한 어떤 분은 제가 매주 놀라운 게 성경에 이제 몇 독을 하셨어요, 몇, 몇 장을 읽으셨어요 했는데 어떤 사랑방은 몇백 장씩 이렇게 읽는 분이 있어요. 그러면서 아, 참 대단하시다. 내가 저 역시도 저는 목사이면서도 하루에 세 장 읽는 거, 두 장 읽는 것도 힘든데 어떻게 이렇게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렇게 하실까? 근데 그분들의 대다수가 어떤 고백을 하느냐? 바로 하나님 없이는 제가 살 수가 없습니다. 과거에는 내, 내 이 힘으로, 내 의지로, 내 지혜로 막 하려고 했었는데 그것이 어느 순간 깨지면서 오로지 하나님밖에 없음을 알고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이 자리에 선다는 것을 대부분이 고백을 하는 거예요.
자아가 깨진다는 것은요, 내가 회복이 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나게 되는 겁니다. 일시적인 옛날에 만났던, 오늘 예수님을 만났던 그 시점이 아니라 그것은 조, 이 조명이라는 것은 바로 계속 지속된 하나님의 말씀, 성화된 모습으로 살아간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자아가 깨지는 것은 나의 감정이 아니라 이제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걸 주님께서 주관하심을 믿고 고백하게 되는 것이 자아가 깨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 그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내가 옛날에 만났던 예수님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도 내가 살아있고 내가 오늘도 내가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십니다라고 고백하는 우리 성도님 되기를 원합니다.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힘들어하는 분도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그리고 기도하시고 하게 되면 하나님의 때에 따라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만지게 될 것이고 그로 말미암아 더 영화롭고 풍요로운 삶을 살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 은혜가 오늘 이 자리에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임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자아가 깨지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이제는 겉사람이 아니라 속사람으로 거듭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